네네.
200 딜러차.
네네네.
어. 아니, 여기 가서 야, 라카이 하나 잡고 야, 삼거리 하나 잡으면 되나?
네네.
음.
그래도
라카이 떨어지는 거 하나 잡고 삼거리 하나 잡고 그러면 딱 그거겠구만. 평균 딜량 아니야?
<clears throat> 맞아요.
머리 위에 있다, 머리 위에.
근데 웬만하면은 확실히 찍어버리는 게 좋아요, 우리는.
사람이 하나 없어서?
예, 한 명이 없어서.
있어 거의.
만약에 사람이 있어도 살릴 수가 있,
저 3명.
네 명, 네 명.
4명이야?
살,
두 팀, 두 팀, 두 팀, 두 팀.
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세 명, 세 명 아니면, 세 명, 세 명 아니면, 세 명, 세 명인 것 같아.
세 명, 세 명인 것 같은데, 세 명, 세 명?
됐어, 2명은 잡자. 그 생각으로.
오케이, 한 명 옆 집으로 들어갔다.
총이 없다. 와, 씨, 저 잡아야 되는데.
와, 쉣!
형, 여기 총 없어.
오, 쉣!
나 배율만 나왔다. 이런 연막탄 이런 장난 아니야 지금.
빨리, 빨리, 빨리 들어가야 돼, 형님. 너무 느려. 어, 키, 키, 키. 아니, 형님, 여기 에이스 있어, 에이스.
오케이.
아, 나 토미건.
오케이, 뭐, 여기, 구탄? 오케이.
아무거나, 아무거나 빨리 먹어야 돼.
어,
형님, 여기, 이 집이 들어갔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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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줘, 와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형님, 빨리 와줘, 빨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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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.
내가 돌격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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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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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앞에, 문 앞에.
아, 여기. 아이, 거, 왜 혼자 또 저기.
어쩔 수 없다.
아, 계속 어쩔 수 없어.
어쩔
아니, 여기까지 뛰가기가 힘들다.
아니, 진짜 이래서 이게 팀플이 안 된다고.
뛰가기 뛰가기 힘들다. 뛰가기 힘들다. 아니, 야, 5초만 버텼어도, 야, 씨.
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엄청, 형님,
갔는데.
형님, 이 거리가 지금 150m 거리예요, 지금.
야, 너 5초만 버텼어도 갔는데.
말이 150m지 여기 오르막길이라 훨씬 느려지잖아. 바로 앞에 사운드.
어, 봤어.
엎드려 있네, 엎드려 있네, 엎드려 있네. 확인, 확인, 확인. 빨리, 빨리, 빨리 확인. 오케이. 거기 한 두 명 더 있어요, 일단.
오케이.
이 형은 내가 봤을 때 솔쿼드 해야 돼. 팀플이 전혀 안 되는 사람이야. 그렇게 백날 얘기했는데 혼자서 이러고 또 여기 있어.
어.
바로 앞에 있다. 나이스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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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위에.
위에, 위에. 이쯤, 이쯤. 핑 쪽.
잠깐만. 잠깐만.
봤죠, 봤죠?
아니, 못 봤어. 아, 봤다, 봤다, 봤다.
보이잖아.
총알이.
형님, 쟤 잡으면은 한 스쿼드 닦는다.
너 총알이
왜, 오른쪽으로. 그치, 그치, 그치. 왼쪽으로. 다시 왼쪽으로. 내려가요. 왼쪽으로 내려가. 발소리 줄이고, 앉아서. 앉아서. 그치, 그치. 꺾어 올라가면 돼요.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들어가면 안 돼. 뒤 뛴다. 오른쪽으로 갔어, 지금. 그쪽으로. 그 올라가면 돌 있죠? 돌 뒤에 숨으시면 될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나이스 위치 선정. 천천히, 천천히. 발소리 내지 말고.
야, 내 총알이 없네, 이제 보이.
오, 토미가 좋아. 쟤 아마 돌 있는 데 있을 거예요, 지금. 돌 있는 데 있다.
어, 맞네, 맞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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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있네, 있네, 돌 뒤에.
예. 쟤 모른다. 그냥 대기, 대기, 그냥 대기. 사운드 들으면 돼요. 대기, 대기. 온다. 안주. 나이스! 아니, 역시. 봐봐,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매번 이렇게 안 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.
아니야. 야들이 못했네, 내 보이.
아니야, 요번에 형이 잘했어.
이야, 역시.
아, 진짜로. 진짜로 이건 형이 잘했어.
항상 우리 캐리하는 리더.
역시. 잔소리, 형은 잔소리 하니까 잘하는 것 같은데? 오히려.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
뭔 소리요.
유카리 형은 칭찬해야 잘하시고, 형은 잔소리해야 잘하는 것 같아.
내 보기 너 지금 낚이고 있다.
그럴까요. 아끼고 있다, 지금.
뭘 낚여요, 형. 아까 형님 죽였던 애들 다 시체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그 돌 옆에도 있고, 거기 앞에.
나이스.
나 저격 하나 말씀드리는데.
바로, 아, 왼쪽, 거기. 그러니까 여기서 먹으면 되죠. 5탄도 더 챙기시고. 삼거리 애들은 벌써 갔어요. 아, 우리 버리고 혼자. 아, 역시 형님이 쏠 거 내야 된다. 팀플이 안 된다, 형은.
나는,
형님, 제가 항상 얘기했죠. 형 1번에서
잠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 발소리 들었는데.
오, 귀 엄청 좋아. 뒤에 있는 애부터. 저 흰 색깔 베린이 옷 입고 있는 애부터.
올라간다 정면. 거기서 쏴도 돼요. 엎드려서. 오히려 반동 없음. 쏘세요 그냥. 아니 그냥 쏘면 돼요. 거리 나와. 안 쏜다고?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거의 둘 있다.
아, 바위 뒤에 있었구나.